네, 안녕하세요. 연구안전 서포터즈 이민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구안전 서포터즈 김종규입니다. 네,
저희는 올해 연구실 안전 주간 행사를 기념하여 연구실 안전 유공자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응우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한국형 발사체 개발 사업의 이제 안전 보증 업무를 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올해 유공자 표창에 선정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한국형 발사체 개발 사업과 관련된 안전 업무를 진행하신다고 들었는데 우주 발사체 사업에 있어서 안전의 역할과 본인이 진행하시는 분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제 우주 발사체 개발 사업은 중대 산업사고의 위험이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 한국형 발사체 개발 사업에서 안전보증 업무를 좀 담당하면서 개발 사업 그 전주기 안전보증 업무를 좀 수행을 해 왔습니다. 일단 개발 초기에는 좀 뭐 이런 설계 단계에서의 좀 안전성 분석을 통해서 위험 요인들을 좀 최대한 도출을 좀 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시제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시험 및 평가 단계에서의 또 시험 안전로서도 참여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는 이제 거의 기술 성숙도가 높은 단계로 이제 발사 운용 단계로서의 전환되면서 발사 운용 단계에서의 또 현장 안전 또 업무도 지금 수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10월 21일에 예정된 한국형 발사체 발사를 앞두고 실제로 현장에서 안전관리를 수행하고 계신데요. 안전 시스템과 현장에서의 안전이 온도 차이가 없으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굉장히 좀 좋은 질문을 저는 해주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안전 시스템과 이제 현장에서 이런 온도차가 없으려면 저는 이제 제일 개인적으로는 이제 안전은 이제 ALARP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 ALARP이 이제 말 그대로 as low as reasonably practicable 이라고 해서 이제 수용 가능한 위험 수준을 좀 결정하고 안전과 연구개발이 함께 이렇게 협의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 안전을 좀 확보한다고 하는 것은 위험 요인을 아예 제거해버리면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험 요인을 좀 파악을 하고 위험성을 이제 추정하고 그리고 결정하는 위험성 평가 과정을 통해서 이 수용 가능한 위험 수준을 결정하고 적용하게 되면 저런 이런 좀 현장과 그리고 이제 시스템과의 온도 차를 좀 줄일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모든 유공자분들께 드리는 공통 질문인데요. 혹시 안전 분야에 관심이 많거나 관련 직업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조언을 해주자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한 20여 년 전에 이제 제가 이제 대학생 시절에 이제 두사부일체라는 이제 코미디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제 뭐 제 나이가 이제 공개되는 것 같아서 좀 그렇지만 말 그대로 이 소학에서 이 군사부일체는 임금과 뭐 스승과 부모는 하나다라는 이제 고사성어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에 한번 좀 연안부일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이제 연구개발 활동과 안전, 그리고 이제 부모는 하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연구활동 종사자 분들께서도 이제 안전과 연구활동이 좀 아예 이제 별개가 아닌 함께 동행하는 존재라고 좀 인식을 해주시고 연구활동 개발에 임해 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